이 s 예뻤는데 나중에 안 크고 튼튼한 랜드로버 사야지. 그것도 뭔가 구형 랜드로버 느낌 타자. 타 봐. 박아 버리자고. 너무 느린 거 아니야? a was him. Fuck h o i t want n o n necessary b s e r a l right? I d o n g a s 어마칸 산에서 하나도 안어마어하게 보여. 어아 특수 능력 이 됐어. 이 특수 이 능력 이오 아유 좋다. 그냥 핸들링이 이 자유자재로 돼 쓰면. 근데 키가 좀 불편해 캡슐하기라니. 코너링 돌 때가 사기네 이렇게. 대박 오 대박인데. 그거 무조건. 어구 계속 써 계속 써. 이거 너무 좋아. 와 대박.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와와아 이런. 어? 제 대화 끊기기 전에 빨리 도착해 버리자. 말이 너무 많아. <목소리> 뒤통수 칠 거야? 그래놓고 이달의 직원을 뽑아달라고 한다고? 야, 쟤는 내 뒤통수도 칠 예다. 나 말을 따라가십시오. 자. 근데 차, 권총 하나라도 주고 하지. 차를 압류하는데 총쏘면 어떻게 저기? 아저씨, 저 마약 마약하셨네. 아임 에파이비 어. 나 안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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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누군데 조용히 지나가자 갔어 그냥 문제 일으키면 어떻게 되는데 다 이길 수 있어 덤비라 그래 총만 줘 나에게 야 야옹이 있다 야옹이 요즘 야옹이가 대세라니까 a n j o I guess. I o 부 l y die 워 뭔데 뭔데 아둘 중에 하나야? n g at the z e r a n i c 이 What a b o 다 빌봉자 빛이 나는데 오 역시 뭐가 빛이 나고 있었어 없으면 함정이지 뭐 우리를 잡으려는 함정 아야 이거 뭔가 여기 아니 빨리 말을 하시지 야 뒤에 누구 오는데 저거 스킨네들 아니야 스킨네들 <목소리> 아미고 와야 그러지마라 그러지마라 쟤는 쟤는 미쳤네 야 쟤랑은 같이 가지 말자 우선 나도 무기를 치긴 하겠지만 뭐냐 뭐냐 갑자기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좀 안좋은 곳을 친거 같은데 일어나 나와요 아, 아 이거 야 권총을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나와 지, 디비전이었으면 은폐했지만 너네들은어 보라돌이가 아니잖아 총알 좀 주워보자 나 사이로 가면 어 뭐야 나도총주보인다 좋은 총 없냐 오케이 샷건 저까지 가나 샷건이 가네 샷건은 쏴본 적이 있어야지 온라인은 어? 가끔씩 해요. 아주 가끔씩. 잠마잠마 잠만 잠만 잠만. 너무 많다. 너무 많다. 권총으로 해야겠다. 머리 쏘. 크으씨. 아주 잘쏜단 말이야. 어, 저 FPS 경력이 명령인데, 어, 특수부대급이야. 기록 만발 사격 은 못했지만. 오케이. 너가 제일 무서워했던 것 같은데 너 쏘긴 했냐 초? 뭔 소리야 괴물 소리 들리지 않았어 바이크를 쫓아가십시오 바이크? 오토... 아저 오토바이 소리였구나 뛰어 쫓아가 쫓아가 아 뭐야 아 자동차 있었었지 마음 네이비씨 손도 네이비씨라고 합시다 <laughs> 아 근데 어, 이제 1.5km 못 뛰어요 큰일났어 체력이 거지가 됐어 어? 왜? 아나 너무 차를 늦게 탔나보다 극혐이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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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엔터 와 미션 이 처음 부분에서 미션 실패라다니 수치다야 빨리빨리빨리 빨리 차 타자 나 아, 차가 너무 느린 걸 가져왔어 아까 스포츠가 가져올 걸 옆에 있었는데 가자 그러니까 쟤랑 같이 다니지 말자니까 미안해. 저기서 기다려주고 있는데? 와 오토바이가 2,300cc급이면 얼마나 되는 거야? 원래 몇 배가 아니야 몇 배? 막할리데이비슨 이런 거야? 그럼 네가 운전을 해. 야야야야야 오른쪽이었어. 특수 능력을 써서 쓸 필요도 없겠네 여기서. 다시 앞으로. 아, 그러게. 무조건 죽여야겠네, 쟤는. 그러게. 뭐가 어, 사운드레스 주인공 빙해서 쏴가지고 그렇게 됐잖아. 저기네, 있네, 저기네, 있네, 저기네. 있네. 어저쟤옷 입은 게 완전 CJ인데? CJ 아니야, 쟤? 너가 쏴, 너가. 오케한 방이네. 나야, 또? 넌 어디로 가게? 오토바이 어, 뭐별 하나 정도야. 우선 이황이소에서 벗어나야 돼. 경찰이 오겠지? 나나나나나 나. 위 오토바이 되네. 이런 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데 있죠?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은데. 뭔가 고블린이 탈것 같은 오토바이야. 으, 검은 것까지 말고, 아, 이거 피구나. 아, 제발 안 돼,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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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모르겠지, 오나, 안아 모르겠지, 모른다, 모른다. 렇. 노래가 왜 이래? 무슨 노래가 좋아? 왼쪽 야, 온라인에서는 너무 돈 벌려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래도 스토리 재밌다 스토리도 재밌네 온라인도 결국엔 노가달아서 아! 잘못 눌렀고요 드래프트 한번 더! 역주행하면 뭐가 좋다고 그랬어 윙, 윙, 윙 그것도 생겼던 온라인 500꿀 이요 와, 아, 저도 저번에 그래가지고 막 습격 그걸 해가지고 시청자분이 돈을 저에게 다 주셨더라고요. 감사하게 나중에 또 그래야죠. Man, 돈 벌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파치족의 아, 로통 이제 조상님까지 나왔네 어? 아, 너 그만해 너는 좀 어? 오늘은 도를 넘었어 이 친구 아니 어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요 자기가 죽여놓고 못찾았다고 나보고 말하래 어떻게 아직까지 침 오지 쟤랑? 그래서 난못 뭐 타고 가 이거야? 야, 설마 아까 이거 내가 고른 차 아니야? 아 별로 오 우리집이 바로 뒤네? 자 물음표가 하나 생겼다 오, 우선 자동차는 그만하고 저 물음표에 가보자 오 햇빛 효과 좋아요 오우야나나오우 oh, oh, 아씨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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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아 이거 GTA가 도와줬다 해놨네 오, 오오? 빨간색이 돌아 내려와봐 나와봐 오 나랑 싸우게? 덤벼 아간데 아, 꼈어 오우씨 잠깐만 나 주먹 싸움 잘 막기가 뭐야 막기 야막 뭐냐 막기가 뭘까? 스페이스? 때려봐, 오 스페이스에서 아, 근데 카운터 펀치가 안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려봐, 아, 스페이스 눌렀는데, 아, 왜, 왜, 왜 갑자기 쟤네들이랑 왜싸어 오, 야, 야, 야만 총은 아니잖아. 와, 진짜 비겁하다. 총은 아니잖아. 이런. 병원에서 <laughs> 나왔어. 미쳐하다 이게 무슨 일이람? 아, 나총 있지? 하여튼, 근데 경기 우이 주먹 싸움이었는데 총 끄는 쟤네들이 잘못한 거야. 어, 완전 UFC에서 총 끄는 거잖아. 자동차나 필요한데. 와, 야, 이 차. 좋아 좋아 보이지만 나는 사지 않을 차. 야 완전 클래식하게 생겼다. 야 뭐지 이 사람들 이렇게 총이 많아? 야너 차야 너 차. 그렇게 총 쏘면 너 차가 어? 다는 거라고. 아파 아파. 왔죠. 야, 왠지 이미션 하면 안될거 같은데. 다만 누가 총을 계속 쏜다. 아직까지, 아직까지 쏴? 나도 총 끊을.. 끊은... 누구야? 여자 친구인가? 오, 대단한데 약도 끊고? 야, 사촌이야 다 무슨 차, 차 관련된 일만 하고 있네. 이 식구들은 이거는 견인이야. 그러게, 나할일 얼마나 많은데, 쉬, 부탁하는 거 아니냐? 제가 나한테 지금 내 말투가 저렇다고 일로와.

너무 착해. 어, 안녕하세요. 차, 제가 비겁했군요. 제 주먹이 핵 주먹이란 걸 까먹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 누굴 견인해? 너를 견인해 버릴까? 아, 온라인은 가끔 하는데, 오늘은 스토리 하려고 합니다. 어, 왜? 다쳤어? 아니, 씨! 아니 내가 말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트럭 앞에 그렇게 지나가면 안 되지. 네. 제 직업인데요. <laughs> 아, 말하고 있는데 나 말하고 있는데 앞을 지나갔어. 위험하지 그러면. 그 트럭을 가져오라고. 너네 둘다나한 항상 친해지고 있었어? 흐 프랭클린 클린턴. 젠 너의 목숨은 좀더 높은 것같 내가 말했잖아. 난 그런 짓을 절대 안가 말하자면, 난 다시 한 번, 다시 한을안할거어 루. 넌안 할거야, 루? 뭐든 말해봐도 돼, 루. 이와 좀. 기 j 어자차 그, 그거 돈 벌어서 약 약값으로 쓸 거잖아. 빨리 와. 오이구이구이구. 나총 있지. 박사버니까. <laughs> 하세요. 뒤쪽으로 이쪽으로. 오. 분제실이 있나 봐. 와우. 듣지 못한 걸 다행이다. 와, 차 견인을 살다 타다다하는구만 아아 h d i t o h a e a u e a l o 트럭이 너무 무거워 핸들링이 안돼안돼 그런 말하지 마. 우리 왜, 왜 저래? a e e e 왜 그렇게 변했니? 얘 주변은 다왜 이래? 아니면 프랭클린이 변한 거 아니야? 얘 주변 사람들이 다 이상한데? 야, 이거 핸들링 트럭도 미쳤네 그냥 아주 퍼펙트 핸들링이야 드르륵 거리면서 이거 갈리는 소리 아니야? 핸들 갈리는 소리 아니야? 와우 이거야? 한 번도 안 해봤다는 거잖아 발걸 k 어떻게 내리는데? 오케게 오케이. 심내 조작법은. 오케이. 이제 들어요 가자 오잘하는 데다. 이거 턴 급하게 한다고 안 빠지겠지? 차가 더 느려진 것 같아. 안 그래도 느렸는데. I've been out to Branch out. Can't in Chamberlain here. It's forever. Ew. Nigga got ears now. I remember you before you was a wannabe when you just and, you and I remember you and JB before y'all was dopey. Shit changes. You the one all turfed up. JB smoking bags, ah. smoking homies. He out here grinding, towing cars, paying bills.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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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약하느라 견인을 안 하고 있잖아. 지금 걔는 어느 부분에서 멋진 거야?